저들이 기세등등하니 잠시 경계하세.
제가 누누이 조심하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바다로 배를 버리고 모두 아래로 내려간다.
어, 본인이 방금 뭘 본 것인가?
반짝이던 깊은
오, 엄청나게 강한 일격을!
바다로 배를 버리고 모두 아래로 내려간다.
그래, 그렇게 시원하게 처리하니 보는 맛이 나는군.
반짝이던 깊은 그곳으로!
일 처리는 빠르게 하는 편이 덜 답답한 법이지.
갑니다. 바다로 배를 버리고 모두 아래로 내려간다.
이제야 실력을 좀 내시네요.
반짝이던 깊은 그곳으로!
평소에도 이러면
갑니다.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그간의 전투 경험이 쓸모가 없진 않았군요. 단테. 족하리한 조치였습니다.
배를 버리고 모두 아래로 내려간다.
원더풀한 선택이었어, 나리!
반짝이던 깊은 그곳으로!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갑니다.
괜찮은 공격이네요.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
나리의 해안은 정말
취해서 쓰러지는 건
감동적이지 않을 수 없네. 해결사 영웅기에 이런 구절이 있었지. 어디 보자. 음, 다들 기운이 넘치는군. 역시 본인이 직접 선별한 용기를 북돋는 영웅담 탑 파이브가 도움이 되었는가?
갑니다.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이번 모험은 꽤 멋있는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아, <clears throat> 아무것도 아닙니다.
갑니다. 이쪽이군. 아, 거기였나?
약점을 잘 노리셨습니다. 이제 해결사의 전투법도 익숙해지셨네요.
이쪽이군. 아, 거기였나? 바다로 배를 버리고 모두 아래로 내려간다.
나라도 그렇게 했을 테지.
반짝이던 깊은 그곳으로!
이만하면 훌륭하군요.
어떤 상황이 닥쳐와도 포기하... 아, 이건 못하겠습니다. 너무 유치하잖아요.
바다로 배를 버리고 모두 아래로 내려간다. 반짝이던 깊은 바다로 배를 버리고 모두 아래로 내려간다. 반짝이던 깊은 그곳으로! 바다로 배를 버리고 모두 아래로 내려간다. 반짝이던 깊은 그곳으로! 바다로 배를 버리고 모두 아래로 내려간다. 반짝이던 깊은 그곳으로!
자, 동료들이여! 자세를 갖추고 저들을 맞이하세! 우리를 가로막는 저 시련을 해치우고 끝나지 않는 모험을 향하여!
갑니다. 바다로 배를 버리고 모두 아래로 내려간다. 반짝이던 깊은 그 바다로 배를 버리고 모두 아래로 내려간다. 반짝이던 깊은 그곳으로. 이쪽이군. 아, 거기였나?
위에서 당신을 관리자로 정한 데에는 합당한 이유가 있겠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단테.
이쪽이군. 아, 거기였나? 이쪽이군. 아, 거기였나? 이쪽이군. 아, 거기였나? 이쪽이군. 아, 거기였나?
시간이 무한하진 않죠, 단테. 이제 끝장을 내야 할 겁니다. 무한한 것도 대가가 없는 것도 그 어디에도 없을 테니. 아...
갑니다. 이쪽이군. 아, 거기였나?
이쪽이군. 아, 거기였나?
보이나요? 세상과 함께 타들어가고 싶었던 내 몸부림이.
저대로 돌려보낼 생각은 아니시죠? 확실히 처리해야 합니다.
보이나요? 세상과 함께 타들어가고 싶었던 내 몸부림이. 보이나요? 세상과 함께 타들어가고 싶었던 내 몸부림이. 보이나요? 세상과 함께 타들어가고 싶었던 내 몸부림이. 보이나요? 세상과 함께 타들어가고 싶었던 내 몸부림이.
이번에 받으신 의뢰가 기한이 꽤 촉박합니다. 여기서 한시라도 지체했다간 늦을 겁니다. 이렇게 제가 다른 의뢰를 받자고 했지 않습니까?